안녕하세요, 유리아입니다. 오늘은 코치 백만원어치 주세요. 거의 여러분들에게 조르고 졸라서 하게 된 것 같은 코치 백만원어치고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코치 백만원어치 다들 환영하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인스타상에선 그거 아니에요. 유튜브상에선 오? 괜찮은데요? 당장 해주세요 라는 반응을 보고 이렇게 찍게 되었답니다. 그나저나 코치 백만원어치 왜 중요한가? 요새 미국 Gen Z 사이에서 코치가 굉장히 핫한 브랜드라고 제가 들었는데요. 때는 작년쯤 또 뭔가 요새 인기 가방이 없을까 하면서 찾아보는 도중 이분의 릴스를 보고 어라? 코치가 대세인가? 그 이후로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코치 컨텐츠를 만들어내시더라고요. 그거 보고 아아 이거 핫한 브랜드 맞구나. 사설이 길었죠? 그럼 얼른 웹사이트로 한번, 아 마침 지금 세일 중이라고 하고요. 신상품으로 한번 가볼까요?
Cargo tote bag with tie-dye 가격은 사십이만 원.
아니 이렇게 귀여운 공룡도 달려있고 키링이 필요가 없잖아. 어 요건 노트북 가방으로 딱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tie-dye가 요새 코치 유행인 것 같고요.
Tabby shoulder bag with quilting and tie-dye 가격은 칠십팔만 원.
어 요거는 은장에다가 아 데님이 아니라 이게 나파 가죽 소재네요. 어머나, 수납력도 지금 꽤나 좋아 보이는데요 이거? 무선 감김. 근데 칠십팔만 원? 제 예상보다 조금 더 나가는 거 맞긴 합니다. 이게 확실히 가죽이라 그런 걸까요 지금? 어머, 제 스타일.
Tabby backpack with quilting 가격은 칠십팔만 원.
화이트의 금장이고요. 아 아까처럼 은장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내부는 통짜에 아 여기 잠금 장치가 꽤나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뭔가 열고 닫기 쉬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매거나 백팩으로 매거나 요 체인을 이렇게 들고 다니는 토트백으로 매는 쓰리웨이 되는 것 같고요. 요거 매우 감겼다 지금. 요렇게 그냥 기본 라인도 너무 괜찮은데요.
Bandit shoulder bag 가격은 팔십구만 원.
특히 저는 이렇게 로고까지 같은 색으로 나온 게 조금 감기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제 예상 코치 백만원어치는 가방 하나 플러스 다른 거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어떤 백을 좋아하실지 우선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은장도 너무나도 귀엽다. 옷들이 나오네. 어머, 제가 솔직히 말해서 코치에서 옷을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요. 옷이 좀 귀여운데요?
Ribbed signature tank top 가격은 십이만 원인데
코치 로고도 같이 들어가 있고 귀여운데? 어머나, 요거는 딱 제 까라입니다.
Cropped knit polo top 가격은 사십칠만 원.
혹시 뚫려있나 이거? 아 살짝 시스루. 뭘 잘하시네 코치분들이. 여기 반바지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아 원피스도 나오네. 아 이번엔 신발입니다. 요런 거 괜찮지 않나?
에밀리아 메리제인 가격은 삼십삼만 원.
너무 플레인한가요? 저 같은 경우는 요 메리제인의 끈이 얇아서 지금 마음에 드는데요.
씨 삼공일 스니커즈 가격은 사십오만 원.
이것도 귀여운데? 요렇게 하면 이제 신상이고, 아니 근데 신상에
요 solid top in organic cotton 가격은 이십오만 원. 요것도
괜찮아 보이고 그냥 핸드백 전체 보기를 볼까요? 아 여러분들이 어떤 핸드백을 좋아하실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걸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그 백팩에 감기긴 했습니다. 여러분들 인스타 투표할 때 참고해주세요. 아니 이 tie-dye 프린트가 은근히 시원해 보이고 게다가 은장이라 마음에 드는데 어머 옆에 이렇게 태그까지 달려있네. 그리고 왠지 이거 수납 공간도 엄청날 것 같거든요. 아 엄청나네. 좀 마음에 드는데 이거? 가격은 육십칠만 원이니까 요거 하면은 무려 옷도 가능하겠는데요 지금? 완전 데님이 있네.
Tabby shoulder bag 이십육 with quilting 가격은 팔십칠만 원.
요거는 금장이긴 한데 아 옆에 태그가 가죽이라 또 포인트가 되는 것 같기도. 이십육이면 근데 아 딱 요 사이즈구나. 미니백 아닌 약간 실용적인 사이즈인 것 같고요. 가방이 좀 귀여운 게 많이 나오네.
Cargo Tote 사십이만 원.
이것도 뭐 노트북 백으로 괜찮을 듯.
줄리엣 shoulder bag 육십오만 원.
아니 요런 백팩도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리아 백팩 이십일 in signature 데님 가격은 칠십이만 원.
어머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요게 바로 그 틱톡에서 제가 본 코치의 유행을 이끌어주신, 여기다가 체리 키링 달아가지고 그분이 소개를 해주셨던 걸로 제가 봤는데 체리 키링은 이따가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고, 이렇게 보시면 벌써 영상으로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
스윙즈 가격은 육십구만 원.
이걸 어필하고 있고요. 요게 코치 오리지널 중 하나라고 합니다. 오 이쁜데? 어머 이렇게 귀여운 자리도 있고.
Bow bag with quilting 가격은 육십구만 원.
어라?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스윙어 이십 가격은 삼십구만 원.
약간 놀러갈 때 딱인 듯한 그런 백인데요. 그러니까 여권 넣고 지갑 넣고 폰 하나 넣고 립글 넣고 아주 딱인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은 지갑 and 가죽 소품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제 지갑들은 다들 제 채널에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 다들 좀 기피하신 것 같기 때문에 좀 그냥 빠르게 인기 상품 순으로 정렬을 해보면, 오, 요게 베스트셀러라는데요.
One small wallet in color block signature canvas 가격은 이십오만 원.
오호, 괜찮은데?
집 카드 케이스 가격은 십칠만 원.
이런 게 은근히 실용적인 거 아시죠? 아시죠? 어머, 제 스타일.
조니백 가격은 삼십구만 원.
어머, 너무나도 귀엽잖아.
태비 wristlet 가격은 사십칠만 원.
약간 그 더블유씨 같은 느낌인데 클러치도 된다. 이것도 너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아, 태비 십이 가격은 삼십구만 원.
요거 제 스타일인데요? 세상에. 그 다음은 의류. 아, 이런 것도 이쁘다.
시그니처 링어 티셔츠 가격은 십육만 원.
이것도 귀여운데요? 이 집 귀여운 게 많은데? 어라라. 그 다음은 슈즈.
홀리 sandal with quilting 가격은 삼십삼만 원.
아, 요런 거 하나 있으면 편하긴 하죠. 액세서리를 볼까요? 과연 오늘 체리 키링을 찾을 수 있을지? 이게 뭐야? 어머, 코치 moisturizer가 있네? 근데 leather moisturizer인데요? 가죽 제품을 세심하게 케어해주는 그런 거라고 하는데 어, 요거 하나 사면은 저는 꽤 유용하게 쓸 것 같긴 하거든요? 백에 발라주면서. 모자도 꽤나 이쁜데요? Baseball hat 가격은 십칠만 원. 데님 bucket hat 이십오만 원. 요것도 귀엽고. 어라라?
Bear charm in signature shirring 가격은 삼십구만 원.
오, 이 곱디고운 눈알과 요 코치 로고를 보세요. 심지어 발바닥에 가죽 패치가 들어있는데 그래서 그런가 삼십구만 원? 제 기준 조금 나간다. 세일을 한번 가볼까요? 왠지 세일에 뭐가 많을 것 같은데? 아니 세일에 나왔다고 해서 뭐 그렇게까지 막 요상하다가 아니라 꽤 괜찮은 게 많이 보이고 있고요. 특히 요거.
Semi top handle 십이 이십칠만 삼천 원.
어머,
Shirring 삼십일만 오천 원.
이거 완전 쬐끄만 게 제 스타일. 크롬? 요것도 귀엽고. 아니 옷들도 귀여운 게 꽤 많은데요. 요런 맨투맨도 너무 귀여운데요. 이십팔만 이천 원? 어머, 트렌치코트도 괜찮은데 육십육만 원. 이거 어떻게 정하지? 우선 인스타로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 두둥! 이렇게 한번 사봤고요. 솔직히 말해서 웹사이트 볼 때까지만 해도 허 그렇게까지 와닿지 않는데? 근데 매장 가서 실물을 보는 순간 어? 귀여운 것 같기도, 나 감겼을지도 라고 생각해서 인스타 스토리 투표도 매장 가서 올려보았고요. 오늘의 물품들은 백만 원어치에 맞는 조합 한 가지와 웹사이트 보면서 설명해드렸던 그 인기 많은 그 백, 그 백을 보는 순간 어어 이거 왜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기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그 백도 하나 사왔답니다.
왜 인기가 있는지 알 것 같기.
코치라고 적혀있는 큰 종이백, 끈 부분이 두툼해가지고 꽤나 마음에 들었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 쇼핑백의 재질은 하늘하늘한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어 조금 약하다고 느껴졌고요. 비밀입니다. 총 가격은 백십칠만 원. 어? 그거는 백만 원어치 주세요 에 걸맞지 않게.
너무나도 오버된 가격 아닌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이 매장 자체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다른 거와 같이 사서 미래에 제가 계산해서 여기다 써드릴 겁니다. 그래도 못 받아들이시겠다고요? 아아, 오늘 사온 조합을 보시면 마음이 바뀌실 겁니다. 첫 번째, 두둥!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서 보여드렸던 이거를 할까요? 아니면 메인백을 할까요? 일 위를 차지한 백팩이고요. 요것도 솔직히 말해서 화이트, 블랙 둘 다 이뻤지만 여러분들 보시려면 아무래도 블랙이 스테디셀러이긴 하니까 매장 직원분께서도 하시려면 블랙을 하시는 게 어떻겠냐, 둘 다 잘 나가지만 그래도 블랙이 조금 더 인기가 있다 라는 말에 고민 없이 블랙으로 했답니다. 근데 저도 여름이고 뭐 그러기도 하고 해서 화이트에 감겼던 건 사실이에요. 가격은 칠십팔만 원. 보시면 이렇게 코치 더스트 백에 감싸져서 오고요. 코치 같은 경우는 개런티 카드가 따로 나오지 않아서 등록 시스템으로 에이에스를 처리하는 것 같더라고요. 열어보면 뚜둥! 어? 생각보다 이렇게 포장이 본격적이다. 포장을 너무 정성스럽게 해주셔서 약 십오 분 동안 뜯었고요. 살짝 질감이 느껴지는 그레인 가죽에 앞에 two pocket, 그리고 여기 잠금장치에 아예 코치 로고가 박혀있는걸요? 안에는 저는 통 가죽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패브릭 소재라 덜렁거리는 저에게도 아주 딱일 것 같긴 하고요. 안에는 카드 포켓, 코치의 가죽, 옆에 귀여운 이런 것도 있답니다. 참고로 요거 같은 경우는 코치에서 engraving 서비스가 있다면서 저에게 많은 선택지를 주시면서 하나 골라봐라 했지만 매장에서 인스타 스토리 올리면서 뭘 살까 플러스 가격 맞추느라 살짝 기가 빨려서 다음에 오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사면 이렇게 뒤에 줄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얼른 후딱 연결을 해보면 여기 세 번째 칸에 꽂아줬는데요. 개인적으로 이거 꽂으면서 느낀 점은 구멍이 일곱 개나 되어서 길이 조절이 꽤나 용이하구나. 마침 아래 위를 갖춰 입었거든요. 오랜만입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본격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백팩으로 매면 이런 느낌? 크기도 그렇고 수납력도 꽤나 좋을 것 같아서 꽤나 마음에 드는걸요. 제 까라입니다. 그리고 저는 당연히 여기 핸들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겠지 싶었지만 줄이 고정되어 있지 않아서 그거는 불가한 것 같고요. 하지만 이렇게 줄이 길면 크로스백으로 사용 가능하다. 솔직히 말해서 웹사이트 상에서 이렇게 연출한 걸 봤을 때는 아 굳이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또 귀여운 것 같기도? 아, 이래서 이 구멍을 많이 뚫어 놓으셨구나. 여기다가 바싹 매게 되면 제가 좋아하는 여기에 안착하는 그런 비주얼도 가능할 것 같고요. 크기도 어이없지 않은 딱 정석적인 백팩의 크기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 까라임. 앞에 부분은 저는 솔직히 여기가 쉬운 원터치 똑딱이여서 얘도 원터치 똑딱일 줄 알았는데 얘는 이렇게 한번 돌려서 여는 그런 방식이고요. 아, 여기도 포장을 해주셨네. 너무 꼼꼼하셔. 개인적으로 이 백팩들이 뭔가 급할 때 물건을 꺼내기가 조금 난감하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가 어라? 계산해야지 하면서 열어야 되는데 이게 뭔가 열고 닫기가 힘들면 조금 빈정이 상하잖아요. 하지만 이건 원터치 똑딱이라 그 점은 마음에 들긴 하지만 지금 살짝 단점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렇게까지 움직임이 있는 것 같지 않지만 줄이 아무래도 고정돼 있지가 않아서 물건을 꺼내다가 주르륵 흘러내려서 조금 빈정이 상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소근소근. 그래서 만약에 토트백으로 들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줄을 잡고 다녀야겠는데요. 요 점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뭐 줄이 움직이기 때문에 크로스로 가능한 거는 반박할 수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불평불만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이거를 제거를 안 해가지고 줄이 안 움직이는 건가 싶어서 제거를 한 후에 다니다가 아, 계산해야지. 예상보다 줄이 안 움직이는데요. 어라? 흠을 잡으려다가 실패한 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하여튼 하여튼 요거는 저는 꽤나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가 원래 백만 원어치 시리즈 하고 조금 처박아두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아, 이거는 처박아두지 않지 않을까. 굉장히 마음에 든다. 아, 그리고 살 때 제가 설명을 들어보니까 저 백팩 같은 경우는 지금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해외 시장, 특히 중국 시장 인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몇 피스 안 남았다고 하셨었거든요. 그 말을 들은 저는 더욱더 뽐뿌가 올 수밖에 없었답니다. 아, 귀엽지 않나요? 귀여운 것 같은데. 두 번째, 뚜둥, 역대급 풍성풍성 조합이 나와버렸습니다. 요 같은 경우도 제가 인스타 스토리로 보여드렸죠. 원래 직원분 추천은 요 가방 두 개였는데 하, 저는 이거보다는 이게 눈에 들어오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추천해주신 가방 두 개는 세일이 들어가서 백만 원 안짝에서 해결 가능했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가격은 삼십구만 원으로 백만 원이 넘긴 하지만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서 네네 여기까지 할게요. 여튼 여튼 요것도 솔직히 말해서 제가 꽤나 좋아하는 그런 류입니다. 얼른 보여드릴게요. 너무나도 귀엽지 않나요? 세상에. 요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인스타 투표에 따라서 무슨 색이 가장 이쁘냐 해가지고 투표를 많이 받은 라일락 컬러로 퍼플 컬러로 개차했고요. 제가 이걸 보고 마음에 들었던 점은 우선 은장이다. 그리고 로고도 요거 색깔이 똑같기 때문에 곱디고 온 라일락색 감겨버렸는걸요. 요것도 보시면 질감이 살짝 보이는 그런 가죽이고요. 옆에 코치 요것도 까먹지 않으셨답니다. 그리고 이 가방 딱 봐도 야!
뭐 들어가기나 하겠어?
거의 뭐 저의 다른 미니백들처럼 손가락을 아주 평평하게 펴서 넣어야 하는 그런 미니백으로 보이실 텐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뒤에 카드 포켓, 앞을 열면 또 카드 포켓, 안에는 두 개 수납 공간, 여기도 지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더욱더 좋았달까요? 그리고 안에 가죽 코치 로고도 잊지 않으셨답니다. 여기다가 우리 에스쁘아의 쿠션을 한번 넣어볼까요? 아, 는 힘듭니다. 못 본 척 해주세요. 그래서 정말 카드 넣고 다니실 분들 세포라 립은 들어가네요. 립글로즈 하나, 카드, 차키 정도? 그런 미니백이고요. 솔직히 말해서 저 같은 경우는 더 안 들어가는 미니백도 집에 있기 때문에 아, 이 정도면 수납 공간 해자 아닌가? 요 같은 경우도 여기다 달 engraving 하나 골라라 하셨지만 저거랑 같이 쓱 뒤로 <laughs> 밀어버렸답니다. 여러분들 근데 생각하시죠? 아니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거 행사 갈 때 잠깐 잠깐 들고 다니는 너 같은 애나 실용성 있다고 생각하지 싶으셨죠? 기다려보세요. 제가 이 가방을 픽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요렇게 크로스 줄도 주셔서 인데요. 은근히 아시죠 아시죠? 이 크로스백 줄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구매 욕구가 달라지곤 한답니다. 그래서 크로스백 나와요? 라고 물어봤을 때 네, 당연 나오죠 라는 말에 바로바로 감겨버렸고요. 얼른 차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쉽게 요 갈고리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되는 그런 백이고요. 이것도 한번 착샷으로 제대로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거 끈 같은 경우도 아까 백팩과 동일하듯이 일곱 개의 홀로 나눠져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짧은 걸 선호하기 때문에 아예 가장 안쪽으로 채워주면 요렇게, 아 요것도 귀여운 것 같은데? 제가 또 감긴 이유 한 가지 더가, 여기 보시면 끈 자체가 뭐 체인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 똑같은 가죽으로 나왔기 때문에 거의 맨날 쿨 톤으로 입고 다니는 건 저에게 아, 이 정도면 그냥 싹 스며들고 괜찮지 않을까? 귀엽지 않나요? 귀엽죠? 원래 정가는 백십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미래의 나 가격이 나왔고요. 이렇게 두 개 꽤나 풍성하지 않습니까? 원래는 요 두 개 보여드리고 끝 하려고 했지만 간 김에 아, 그 틱톡에서 봤던 그 가방 도대체 무슨 매력이 있었길래 하고 한번 매봤다가 쓱 나 이거 왜 인기 있는지 알겠는데 싶어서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두둥 이렇게 사왔고요.
도대체 무슨 매력이 있었길래 하고.
이 제품의 가격 같은 경우는 정가는 육십구만 원이지만 네, 뭐 할인받고 이것저것 하면 이 정도 가격입니다. 미래의 나 요거는 조금 더 큰 더스트 백에 오는 것 같고요. 이것도 뭐 전세계 품절? 요거 같은 경우는 워낙 틱톡에서 많이 봤기도 했고 솔직히 말하면 틱톡 영상으로 그냥 봤을 땐 음, 뭐 그냥 뭐 핸드백 아니야? 매장 가서 매본 결과 괜찮은 것 같기도? 이렇게 보시면 귀여운 코치 시그니처 요거에 금장에 이렇게 긴 끈이 달려있는 숄더 백인데요. 어 근데 벌써부터 뭔가 디테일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펀치 홀이 세 개로 끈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요게 제가 틱톡에서 배운 거는 수납 공간 매우 넉넉, 정말 안 들어가는 게 없다 라고 하셨는데 아, 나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은데요. 보시면 굉장히 넓은 내부, 여기 카드 포켓, 굉장히 넓은 지퍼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요 지퍼도 굉장히 지금 스무스합니다. 그래서 빡빡한 저의 기분이 쉽게 상하는 개복치 같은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지퍼고요. 맨들맨들한 가죽에 금장에 그리고 이 밑에 찡도 네 개 박아주셔서 그냥 땅바닥에 툭 놔도 밑에 스크래치 걱정 없다는 점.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 가방도 매보기 전까지는 흠 그냥 뭐 틱톡에서 바이럴된 가방 아닌가 싶었거든요. 근데 보세요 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맸을 때 아예 이렇게 나오거나 아예 너무 길게 나오거나 둘 중 하나인데 요거는 딱 제 팔을 올려놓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길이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매우 매우 감겼고 해외여행 갈 때나 이럴 때 보통 이제 소매치기 분들 때문에 여기다가 끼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아시죠 아시죠? 여기다 끼면 여름에 땀 차요. 그렇기 때문에 아 조금만 한 요 정도만 오는 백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다가 아니다 아니다, 요 정도면 내 팔을 걸 수가 없다. 하지만 이 정도 오니까 팔을 스리슬쩍 이렇게 걸고 온몸에 힘을 빼고 걸어다녀도 되는구나 해가지고 감겨버렸답니다. 요게 이제 두 번째 버클이고요. 요게 이제 끈을 가장 짧게 조정했을 때, 요게 이제 가장 끈을 길게 맸을 때인데 왜 중간 버클로 디피가 되어 있는지 알 것 같은데요. 저도 중간에 꽂은 길이감이 딱 좋은 것 같긴 하고요. 아 근데 팔 걸기엔 이게 조금 더 편하긴 한데 어때요 어때요 여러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전체 솔드 아웃이 됐다가 다시 restock이 되어서 수량은 꽤나 넉넉하지만 제가 갔을 땐 마지막 상품이긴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인기가 있다는 소리?
그 정도로 인기가 있다는 소리.
수납력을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제 눈앞에 있는 것 중에 지금 이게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제가 insert 찍는다고 여기다 뒀나봐요. 이거 shave gel 들어가고 아 이거는 좀 그러니까 다 먹은 물병 넣어보고, 자주 쓰는 크림 넣어보고, 쿠션 당연히 들어가고, 디올 블러셔 들어가고, 리뷰하려고 산 립글로스 들어가고, 테무 안경집 들어가면 이제 요렇게, 이거 같은 경우는 확실히 직사각형으로 모양이 나와서 물병이 들어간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아닐까. 우리 물 좋아하시는 하마분들이 사시면 꽤나 만족할 것 같은데요, 이거? 근데 이제 한 가지 흠을 잡아봐라 하면은 뭐 당연한 얘기일까요, 이게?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못 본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두었을 때 끈이 떨어진다. 요게 이제 제가 굳이 굳이 흠을 잡았다. 세일이 들어가지 않은 정가 가격은 제 기준 조금 나가는 거 아닌가 싶었다. 그렇게 따지면 저 백팩이랑 얘랑 구만 원 차이 나는데 이거 정가로 산다? 조금 나간다. 느낌은 지금 지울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데일리 백으론 얘가 진짜 최고지 않은가 싶긴 하고요. 네네, 그만큼 감겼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코치 백만 원어치 주세요 한번 해봤는데요. 백팩, 미니백 요거 중에 어떤 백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니 나 솔직히 이것도 데일리로 많이 쓸 것 같단 말이죠. 이거 왜 인기 있는지, 왜 유행이었는지, 왜 난리가 났었는지 알 것 같다 라고 지금 세 번째 말하나요? 두 번째 말하나요? 이제 그만 말해야겠어요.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